세월의 길고 짧음은 하나의 생각에 달려있고 공간의 좁고 넓음은 하나의 마음에 달려있다. 그러므로 한가한 사람은 하루를 천년처럼 길게 쓸 줄 알고 한 칸 방의 좁은 방도 큰 하늘과 땅 사이처럼 넓게 사용할 수 있다. 연촉 유어 일념.
늘일 연, 재촉할 촉, 말미암을 유, 어조사 어, 한 일, 생각 념.
세월의 길고 짧음은 오직 생각에 달려있고 관착 계지촌심.
너그러울 관, 좁을 착, 걸 괘, 갈 지, 마디 촌, 마음 심.
공간의 좁고 넓음은 오직 마음에 달려있으니 고 기한자.
연고 고, 틀 기, 한가할 한, 놈 자.
그러므로 마음이 한가한 사람은 유어, 아, 일일 유어 천고.
한 일, 날 일, 멀 요, 어조사 어, 일천 천, 옛 고.
하루를 천년처럼 길게 사용할 줄 알고 두실 관약 양간.
뜻 의, 넓을 광, 놈 자, 말 두, 집 실, 너그러울 관, 같을 약, 두 양, 사이 간.
아, 뜻이 넓은 사람은 한 평의 좁은 방일지라도 하늘과 땅 사이처럼 넓게 사용할 줄 안다. 연촉 유어 일년. 세월이 길고 짧으면 생각에 달려있고 관착 계지촌심. 공간의 좁고 넓은 한 마음에 달려있다. 고기한자. 그러므로 마음이 한가한 사람은 일일 유어 천고. 하루를 천년처럼 길게 사용할 줄 알고 광의자, 아, 의광자. 뜻이 넓은 사람은 두실 관약 양간. 한평 정도의 좁은 방도 하늘과 땅처럼 넓게 사용할 줄 안다. 지금까지 채근담 후집 십구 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